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건담홀릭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제룡이라고 합니다. 어, 만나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건담 프라모델을 가지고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한 건 이제 한 삼 년쯤, 네, 이제 삼 주년 지난 지 얼마 안 됐네요. 네.
업로드된 영상이 몇 개 정도 되는 거죠?
삼천육백 개인가 오백 개인가 <laughs> 많으면 다섯 개까지 만들거든요. 하나 가지고 구입하는 모습부터 조립하는 거, 완성된 거, 완성된 거 이제 뭐 이렇게 전방위로 한번 보는 거, 리뷰하는 거, 막 그거 가지고 더 나아가서는 도색을 해보거나 아니면은 다시 분해해서 뭐 개조를 한다거나 그런 영상까지 하면은 저는 다섯 개 넘어까지도 하나 가지고 만들거든요. 그래서 삼천오백 개, 예, 그 정도까지도 영상이 넘게 있죠. 영상 촬영과 편집의 연속이긴 하죠. 거의 일곱 시 반쯤에 일어나세요. 그때 일어나서 씻고 사무실 가서 편집하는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컨텐츠 회의를 합니다. 점심 전에 일단 촬영을 하나를 끝내놓고 그 뒤로는 거의 다섯 시, 여섯 시까지는 촬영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반응 보고, 주말에는 이 주로 이제 방송보다는 다 프라모델 사러 이제 서울 순회를 돕니다. 용산 찍고 종로 찍고 <laughs> 건대 찍고 강남 찍고 막 그러면서 돌아다녀요. 그러면서 이제 중간중간 팬들도 만나거든요.
어렸을 때로 좀 돌아가 보면
제가 프라모델이라는 걸 접한 거를 일곱 살 때부터 접했어요. 올해로 이제 그 이십일 년째 프라모델을 하고 있는데, 어, 그 당시에는 되게 흥분이 됐던 것 같아요. 이 내가 가지고 놀 장난감을 내가 직접 만든다라는 데 있어서 그게 굉장히 흥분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어린 나이에 서점 가서 프라모델 잡지 사고 막 그랬었거든요. <laughs> 그 뒤로 이제 청소년 시절도 친구들이랑 같이 어울리면서도 프라모델은 안 놨던 것 같아요. 쭉 학교에서 프라모델 조립한 적도 있어요. <laughs> 친구들이 옆에서 막 지켜보고 있으면은 그게, 그게 은근 재밌더라고요. 친구들이 막 지켜보고 봐주는 게. 절대 그렇다고 제가 뭐 이렇게 뭐랄까 소심하거나 그런 건 아니었고요. 친구들이랑 잘 어울리고 붙임성 좋고 그랬던 녀석이라 굉장히 발이 넓었던 적도 있었죠.
혹시 이렇게 참고를 하셨던 그런 국내 크리에이터가 있을지.
아, 참고했던 그런 크리에이터요? 에반튜브 되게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거기 장난감을 다루고 계시다 보니까 한번 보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는가, 이분은 어떻게 어떤 컨텐츠를 어떻게 활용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좀 보려고 많이 참고를 했던 것 같고, 국내에서 이제 게임 하시는 분들은 말투 아니면은, 아니면은 이제 톤이라거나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은 지루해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것들 많이 봤고요. 그리고 외국 쪽에서는 이제 컨텐츠에 대한 이해 같은 거, 아, 어떤 컨텐츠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은 조금 더 잘 활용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걸 많이 봤었죠.
코스프레 하실 때도 건담이랑 마비노기 위주로 하신 거예요? 다른 것도 하셨어요?
했었죠. 게임 관련 뭐 길티기어라든가 아니면은 특히 마비노기 특히 많이 했었고, 건담 관련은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런 이 자기가 좋아하는 거는 범접할 수 없는 그런 느낌이 <laughs> 아, 이렇게 말하니까 너무 덕후 같다. 감히 건담 캐릭터는 하지 못했었고, 건담 이외의 애니메이션이라고 한다면은 마크로스였던 것 같아요. 소위 리얼 로봇이라고 하거든요, 건담을. 예, 리얼 로봇과 슈퍼 로봇이 있는데, 슈퍼 로봇은 말 그대로 악과 선이 싸우는 느낌이라면 리얼 로봇은 이념과 이념, 사상과 사상이 싸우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해를 하고 둘이 어울릴 수 있다는 그런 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크로스 시리즈를 꼽고 싶네요. 게임 덕후, 애니메이션 덕후, 뭐 아니면은 영화 덕후 막 그런 게 있는데, 사실 덕후들끼리 따지는 게 있어요. 퀄리티. 제일 번 퀄리티. 애니메이션도 작화가 좋다든가 아니면 프레임이 좋다든가, 영화도 이제 구도라든가 아니면 영상미 같은 게 좋다든가, 게임도 게임의 컨텐츠라든가 뭐 게임의 그래픽 같은 거를 따지잖아요. 그 아마도 그런 것 같아요. 제일 번은 퀄리티. 그게 약간 공통점 같아요. 항상 그 덕후들이 지향하는 것 중 하나. 그리고 컨텐츠. 사실 컨텐츠. 어떤 컨텐츠? 영화도 그렇고 게임도 그렇고 애니메이션도 그렇고 프라모델이나 아무 피규어 같은 것도 그렇고 그 안에 컨텐츠가 다 있거든요. 그 중에 자기가 꼭 좋아하는 게, 가장 좋아하는 게 꼭 하나 있고, 그리고 그 주변 것도 잡, 잡다하게 다 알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덕후라는 개념이 여기저기 많이 쓸 수는 있긴 한데, 한 명이 애니메이션 덕후라도 게임을 모르는 것도 아니고 영화를 모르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덕후라고 하면은 그냥 all of us <laughs> 우리, 우리 모두 덕후입니다. 뭐 그렇게 말하고 싶을 정도? 어떤 컨텐츠를 사용 주로 다루면서 유튜브 영상을 만들 것인지, 아니면은 어떤 컨텐츠를 내가 눈여겨보고 있는데 그거를 아 이거를 영상화하면 좋겠구나라든지, 아니면은 또 그것을 지속할 수 있는가, 그 지속성, 그리고 자신감, 나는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 그런 게 있다면 사실 국내가 아니더라도 해외에서도, 해외에서도 얼마든지 크리에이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튜브라든가 영상 컨텐츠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프라모델을 어릴 적엔 매장에서 일을 했는데, 그 매장에서 일하다 보면은 손님들이 종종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이거 어려운 거야 하면서 이제 약간 같이 오신 분이 겁먹는 그런 게 있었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예, 니포 하나만 들고 그냥 키트 들고 니포 들고 떼가지고 조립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매뉴얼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그래서 쉽습니다. 많이 즐겨주시길 바라고요. 예, 건담홀릭 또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지만, 예, 일단은 프라모델 한번 즐겨보시고 재밌다는 걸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